안녕하세요, 버비 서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일본에 온 지 사 일차 되는 날이고요. 오늘은 일본에서의 두 번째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공연을 하러 시부야에 와 있고요. 두 번째 공연이라서 좀 떨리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せーの。こんにちは、버비です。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あ、夏になりましたね。
여름이 다가온 만큼 여름 느낌 가득한 아쿠아블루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始めます。
지금 방금 무대를 마치고 나왔는데요. 일단 팬분들께서 저희 무대를 같이 즐겨주셔서 저도 기쁘고 계속 웃음이 났고요. 그리고 오늘 아쿠아블루 저희 처음 공연하는 거예요.
공연에 또 왔었다고요.
짠! 저희가 두 번째 공연을 하고 차로 왔죠. 오늘 많은 분들이 호응을 많이 해주셔서 즐거웠고
저희 내일 공연이 있습니다.
맞아요. 공연이 있어서 숙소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네, 저희 반도
간식거리 일본에 있대? 뭐 하나 먹어볼까?
맛있어.
진짜로.
그 노란 색깔, 그 노란 색깔 이렇게
고기 김치찜 같은 거 먹고 싶어. 매콤한 거.
나 통삼겹 김치찜.
참치 계란 먹고 싶어.
타코야키 먹고 싶어.
나 타코야키 먹고 싶다. 불닭도 먹고 싶고.
나 그냥 일본 간식 먹고 싶어.
맞아, 그리고 일본.
曲前の方。
드디어 세 번째 공연이 끝났습니다.
예!
오늘 교동을 먹고 시작해서 더 힘이 났던 것 같고요.
예!
예! 재밌었습니다.
예!
내일 공연도 화이팅!
화이팅!
저희가 모든 스케줄 끝내고 집에 도착했는데요. 이제 늦었으니까 씻어야 되는데 씻는 순서를 한번 사다리 타기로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씻고 싶는지 한 번씩 말하자고.
오케이.
그래도 일 번?
나는 오 번.
나는 삼 번.
난 이 번. 난 사 번.
딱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오케이.
다 적었습니다.
우리 처음에 하고 싶었던 번호랑 똑같은 사람이 있나?
없어.
아무도 없네.
만족하는 사람 나! 가해. 가해. 이제 저희는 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저희가 마치다에 와 있는데요. 잠시만요. 오늘 네, 오늘은 저희가 마치다에 와 있는데요. 저희가 일본에서 하는 첫 야외 공연이자 공연을 무려 두 번이나 하는 날인데요. 한국보다 좀 더 더워서 그런지 떨리긴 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앞으로
다 똑같이 일어나는 척.
일본 마치다에서의 일 회차 공연이 끝났는데요. 여기가 되게 더운데 팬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요. 더운데도 더 열심히 해서 기분도 뿌듯했고요. 앞으로 이 회차 공연도 남았는데 이 회차 공연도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바리마스!
제 눈을 소개해드릴게요. 반짝반짝. 이제 서연이가 할 거예요. 헉! 우와 우와 우와. 서연이 코가 진짜 예뻐요. 어? 저희는 차에 탔고요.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제 동생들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까꿍! 하나, 둘, 셋. 저는요, 산리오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산리오보다 먼작귀가 더 귀여워요.
이게 원작기예요.
짠! 네, 떼콩 할게요. 하나, 둘, 셋.
変わりそうなし追いかけはない。
저희가 지금 요코하마 공연을 끝내고 왔는데요. 오늘이 공연 육 일차고 일본 와서의 첫 일, 일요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호응을 엄청 해주셨는데 저희가 그 덕분에 너무 신나서 활기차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 부도 잘 해볼게요. 하우스잇은 저희 버비가 평소에 하던 시티팝 베이스와 마이애미 베이스가 섞여 있어서
네, 일본에서의 새로운 주가 시작되었는데요. 다들 월요일 화이팅 하시고 저희 버비도 월요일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では以上、バービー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월요일 공연 끝!
하나, 둘, 셋.
아, 냄새 좋다.
하나, 둘, 셋.
안 할 거예요.
오티딩.
오티비.
시작해 one two 신나게 three four 분위기도 살려봐 라라라.
여러분 발전 중.
찍고 있었네?
방금 들었어. 어머, 삐.
왜? 우와, 짱이다.
와.
잘한다, 진짜.
나도 해볼래. 귀신 만들어.
아이돌 극장 그런 거 같아.
빨리 가다.
뀨, 아, 짱.
어머.
여러분 다시 빠꾸.
뭐 뽑을 건가요?
여러분 귀여운 거. 어머.
와, 귀엽신다.
귀요미. 뽑기 말고 아까 이 뽑기 하자.
아, 잠깐만요.
아, 이거 말고 인형 뽑기 하래.
누가 봐도 누가 봐도 한국.
저 이거.
너무 아까워.
마메리랑 같이 일하는 애야.
나는 이거를 가지고 싶었다. 하지만 이게 나. 근데 귀여우니까.
근데 여기 카드 안 돼요?
바, 반대 반대.
핑크색 나왔는데?
아니 파란.
아닌가? 짠! 짠! 힘이 세다. 예!
저는요, 짜잔, 뽑았어요. 이거는 일본 된장, 미소 된장입니다.
와. 아, 나 그거 초록색 버섯 나왔어요.
귀엽다. 닮았는데?
여기에서 여러분 불빛이 나옵니다. 아, 빛 나오네.
우와, 음, 무서워요.
여러분 밤에 다시 봐요.
어?
뭐?
똑같죠?
오징어?
약간 닮았네.
난 달달한 거.
달달한 게 먹고 싶다네요.
없어. 다 팔렸어요, 어제.
이제 이거 이제 들어간다. 내가 이거 내가 내가 저번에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죠? 했는데 자막에 네 올라갑니다.
아.